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하루를 승리하시고 복되며 말씀 안에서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시편 10편 1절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요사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는 코로나19로 인해서 참 어려운 때를 살고 있습니다. 이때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고 싶은 심정인 것입니다. 어찌하여 멀리 서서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런 우리가 기도를 드리고 싶은 심정인 것입니다. 이 시편 기자는 악인들이 횡행하며 그로 인해서 의인들이 고통을 당하는 모순된 상황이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이를 시정하지 않음에 대한 시인의 안타까운 심정으로 단적으로 표현한 내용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를 계속해도 응답되지 않고 끊어지지 아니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 이때 시편 기자는 답답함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하여 환난 때 숨으시나이까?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하는데 왜 응답지 않고 하나님 숨으시는 것 같은 모습으로 내가 느끼게 만드십니까? 라고 하는 고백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응답을 믿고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여기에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즉각 즉각적으로 응답을 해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어떤 때는 그냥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어거스틴의 어머니는 아들이 돌아오기를 17년 기도해도 안 들어와서 실망하다 못해 목사님을 찾았지만 목사님은 3년 더 기도해보라고 해서 3년 더 기도할 때 20년 되어서야 아들이 돌아왔습니다. 성경 기도하다가 낙망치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 의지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께 신뢰하는 믿음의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은 기도는 언젠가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숨으시는 하나님은 아니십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멀리서 계신 하나님 아니십니다. 숨으시는 하나님 아니십니다. 실망치 않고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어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받아라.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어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세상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